안녕하십니까. 성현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자기 신뢰의 힘에서는 힘이라는 이야기를요, 내면으로부터 샘솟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약한 이유는 내면이 아닌 외면으로부터 도움을 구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면을 채우기 위해서는 자존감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동양문화연구소 이사장이시면서 성균관 전 전례위원장님이셨던 최성종 선생님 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잘 지내셨죠? 네.
예, 덕분에 잘 있다 왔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그 혼례에 대한 말씀을 참 안타까운 마음으로 해주셔서 마음이 좀 짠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혼례에 대한 이야기 계속 이어주실 거죠?
네, 예, 예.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혼례에 대한 맺는 말로 정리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예. 예, 새 시대를 위한 얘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혼의편에 말씀하시기를 혼례자는 장합 이성지호하야 상, 이, 사 종묘하고 이, 하이, 개후세야 아니라 했습니다.
네.
네, 그럼 설명을 드리면은 혼례는 장차 두 성씨가 양가에서 이렇게 호의적으로 잘 만나서 위로 종묘를 섬기고 아래로 후세를 이어가도록 하는 것이니라 라고 하였고, 또 말씀하시기를 공경하고 신중하고 중대하고 바르게 한 다음에 친하도록 함은 예절의 큰 체계로서 남녀의 분별을 이루고 부부의 의리를 세우는 방법이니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남녀가 분별이 있은 다음에 부부의 의리가 있으며, 부부의 의리가 있은 다음에 부자가 친함이 있으며, 부자의 친함이 있은 다음에 군신의 발음이 있으니, 그러므로 말하기를 혼례는 예절의 근본이라고 하지라 했습니다.
네.
무릇 예절은 관례에서 비롯하며 혼례에서 근본하며 상례와 제례에서 중대하며 조례와 빅례에서 존엄하고, 어, 이 조례와 빅례는 이 정부에서 어, 이렇게 의식입니다.
네.
그래서 어, 또 향음주례와 대사례에서 화합하나니 이것이 예절의 큰 체계이니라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이 혼인의 의미가 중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제가 어렸을 때 명심보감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네.
그 문중자가 말하기를 혼취 논제는 이로지도야니라 라고 했어요.
네.
그 말은 시집가고 장가 드는 데 있어 재물을 논하는 것은 오랑캐들이나 하는 짓이라 라고 했고요.
네.
그래서 성현들께서 마음의 거울로 삼아 가정을 다스리는데 활용하라고 하셨으니 윤리 도덕을 숭상하는 우리 민족은 금과 옥조와 같은 귀중한 성현들의 말씀을 깊이 마음속에 새겨 허례허식의 소굴에서 하루속히 벗어나 사랑과 공경심으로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전통의 미풍양속을 찾아야 할 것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새시대를 위한 주역 가인계에 말하기를 천하의 기본은 나라이고 나라의 기본은 가정이다. 가정이 안정화합해야만 천하 국가가 화평할 수 있는 것인 바 가정의 안정과 화합은 통일된 질서가 있어서 전체가 합심 협력하는 가운데 이루어지는 까닭에 모름지기 가정에는 존엄한 가장이 있어야 하는 것이다. 한 집안의 작은 집단 사회라고 해도 존엄한 정신이 없으면 가족을 교육할 수 없는 것이요. 또한 어른이 없으면 가정을 통솔할 수 없을 것이니 만일 가족을 교화하지 못하면 가사를 추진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 현대 혼인 절차는 남녀 평등의 시대 사조에 따라 거의 대부분이 시중의 공공예식장에서 혼인을 하고 신혼여행을 떠나는 바, 비록 형식 절차는 많이 바뀌었지만 그래도 결단코 전통의 혼례 정신을 잃지 않아야 바야흐로 세계에서 이혼율이 가장 심한 불명예를 벗어날 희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은사님이신 훌로 어, 서정기 선생은 어, 삼십 대 성균 관장으로 계셨을 때 이 말하기를, 오늘날은 부부를 천륜관계로 묶어 오빠와 누이처럼 우애하는 이도 있고, 부부를 인륜관계로 묶어 선배와 후배처럼 다정하게 사는 이도 있으며, 또한 한 집에서 동거인으로 묶어 주인과 손님처럼 공경하는 이도 있고, 각방을 거처하면서 남남처럼 자유롭게 사는 이도 있지만, 끝으로 가장 희망적인 혼인은 양주 쌍전의를 고급해서, 양주 쌍전의라는 것은 예, 이렇게 어, 우리가 오륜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부자유친하며 군신유의하며 부부유별하며 장유유서하며 붕우유신인데, 그걸 본말관계, 상하관계, 내외관계, 예, 그 좌우관계, 전후관계 이것을 말하는 것인데, 그것을 예, 안주인과 바깥주인, 그 옛날에는 상하관계로만 보지, 봤지만은 요즘에는 어, 서로 어, 각자 역할 분담을 해가지고 아버지는 아버, 아버지다운 행실을 해서 어, 그 주인이 되고, 또 자식은 자식다운 행동을 해서 자식의 현대사회의 주인 역할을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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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책임감을 부여하는 양주 쌍전주의를 주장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남편은 바깥주인이 되고 아내는 안주인이 되어 서로 간섭함이 없이 자주 독립하여 자기의 책무를 수행하면서 안팎의 양쪽 주인이 한 쌍의 비익조처럼, 그 비익조는 많이 그 다 인식하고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네.
그러니까 비익조라는 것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예, 이 날개도 하나요, 눈도 하나요, 음. 이렇게 발도 하나인데 서로 합해야만 역할을 하지 한쪽 갖고는 도저히 그 어, 그 날짐승으로서 온전한 기능을 발휘할 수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 합해야만 된다는 의미를 여기다가 부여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심동체로 원만하게 협력 경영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시급한 과제일 것이다 라고 하였으니, 남자와 여자가 자라서 혼인을 하여 부부가 되는 것은 천지의 본이요 인류의 대도이므로 남편은 남편의 직분인 정의를 다하고 부인은 부인의 직분인 순종을 다하여 안정된 가정 속에 행복의 보금자리를 만들어 명랑한 사회, 부강한 국가를 건설하여 세계 만방에 인륜 도덕의 문명 국가임을 자랑해야 할 것이다 라고 어, 한번 글을 써봤습니다. 예, 사람이면 사람다운 행실을 해서 예, 살아서도 그 편안하고 죽어서도 욕 안 먹고 편안히 잠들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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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참 안타깝습니다, 정말.
예.
<laughs>
그래서 이거, 이것은 제가 에, 그 참고 문헌이 그 예기 혼의편과 또한 주역, 중용, 명심보감, 아, 제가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홀로 서정기 선생 어, 칠십 종심 기념 민중유교 논총이라는 책에서 어, 이거 제가 어, 참고로 해서 글을 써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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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저기서 발췌해서 저희들에게 그렇게 일러주셔서 명심하고 잘 받들겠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다음에 이제 끝으로 어, 이 아주 문장이 예, 이 혼인에 대한 꼭 어, 부부가 알아야 될 문장이 있길래 성인의 말씀을 좀 한번 제가 어, 읽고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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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주역 서계전에 나와, 네, 나온 말씀입니다.
예, 예, 예. 예, 주역 서교전에 말하기를 유천지연후에 유만물하고 유만물연후에 유남녀하고 유남녀연후에 유부부하고 유부부연후에 유부자하고 유부자연후에 유군신하고 유군신연후에 유상하고 유상하연후에 예의 유소존이라.
네.
예, 예, 주역 서교전에 말씀하시기를 예, 하늘 땅이 있은 연후에 예, 예, 만물이 예, 창조되고 만물이 창조된 연후에 남녀가 있고 어, 남성과 여성이 예, 태어나지요.
네. 네. 네.
그래서 남성과 여성이 태어난 연후에 부부연을 맺어서 어, 그 어, 가정을 새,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하고 유 부부 연후에 유 부자하고 거기서 이제 자식이 생기고 예, 유 부자 연후에 군신이 생기게 되고 예, 이제 이 정치 쪽으로 사회로 가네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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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어, 군, 유 군신인이 있은 연후에 상하가 형성이 되고 어, 상하가 있은 연후에 어, 예절과 정의가 있게 되느니라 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것이, 이런 것을 보더라도 이 여기서 부부가 빠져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전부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이게. 예, 막을 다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냥.
네, 네.
예. 그래서 예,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면 밑에 또 문장이 또 있어요.
네.
천지합의 후에 만물이 흥원하나니 부혼례는 만세지시야며, 어, 여기는 그러니까 이 하늘 땅이 화합한 연후에 만물이 예, 이렇게 육성 발전하는 것이니, 예, 대저 이 혼인이라는 것은 만세를 이어가는 시작이다.
네.
예? 이렇게 말씀했어요.
네.
그러면 여기는 예기 교특생 편에 있는 말씀이에요.
네.
그리고 또 공자왈 천지의 불합이면 만물이 불생하나니 대혼은 만세지 사야 아니라. 그래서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 땅이 하늘 땅이 화합이 없으면은 예, 만물이 자랄 수가 없죠.
네.
예.
네.
이 하늘만 있어도 안 되고 땅만 있어도 안 되지 않습니까?
네.
항상 음양이 화합 조절이 되어야 만물이 이게 창조되는 원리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혼례라는 것은 예, 가장 중대한 것이라고 어, 조금 전에도 내가 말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대혼이라고 그래요. 대혼. 큰 대자를 써서 가장 중대한 것이다. 혼례라는 것이. 그래서 중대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만세를 이어가는 이 혼인이다.
네.
예. 그런데 이러한 것을 좀, 예, 머릿속에 깊이 간직해 가지고 이 시간 이후라도, 어, 이렇게 혼인 않고 사는, 예, 선남 선녀가, 아, 좀, 예, 성인의 말씀을 듣고 이게 반성해 가지고, 어, 이게 좋은, 에, 남편과 좋은 아내를 만나서 가정을 꾸려서, 예, 이, 어, 가정에서는, 예, 효도하고 사회 명랑하고 국가 부강하게 만들었으면, 예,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선생님 말씀이 이게 자연의 순리를 따라가라, 살아라 라는 말씀으로 들리고요.
예.
어, 엄마, 아빠, 뭐 어머니, 아버지 그런 이야기를 들, 어, 들을 수 있는 사람은 혼인으로, 혼인을 하기 때문에 이세를 낳고 엄마, 아빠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겠죠.
그러죠.
예, 그래서 이거는 정말, 어, 자연의 이치, 그 순리대로 여러분들이 살지 않으면 어, 엄마라는 이야기, 어머니라는 이야기, 또 아빠, 아버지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없겠죠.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의 말씀대로 정말 혼기에 찬 여러분들이 가정을 이루어서 정말, 어, 화목한 그런, 어, 가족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끝으로 다시 좀, 예, 말씀드리면 그 천지 만물이 이 생성하는 이 자연의 질서로서 인간 사회의 예절과 의리가 행하여질 수 있는 도리를 이건, 어, 혼인예에서 밝힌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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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하늘 땅이 화합한 뒤에 만물이 창조되듯이 남녀가 혼인하여 자녀를 생산해서 길이 대를 잇는 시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하늘과 땅이 합치지 아니하면 만물이 예, 생, 생겨나지 아니하고, 그래서 성대한 혼례는 일만 세대를 이어가는 것이지 인류가 번창하는 바로 바른 길이다라고, 어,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저희 세대만 해도 혼인은 가문과 가문이 만나서, 어, 일가를 이룬다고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저희들이 행하고 살았었는데, 지금 우리 젊은이들을 생각해 보면 꼭 가문과 가문은 둘째치고라도 여러분들이 뜻 맞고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모자라는 부분을 좀 채워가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정을 이루어 주시기를 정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이 혼 정말로 참 그 중대한 일이기 때문에 에, 정말로 이거 조금 전에 내가 이런 말을 했죠.
네. 음.
혼인을 안 하면 막 내리는 것이니라고.
네.
예, 그 대를 이어가려면 이 시간 이후라도 꼭 선남선녀 내 주장만 하지 말고 조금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바와 같이 꼭 그 내 주장만 내지 말고 좀 남을 배려하는 이 공경심, 공손한 자세로 그렇게 이어가면은 에, 더 없는 그 행복을 추구할 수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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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하여튼 귀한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예.
네.
그러면 다음은 상례로 갈까요?
네, 네.
예.
지금 상장례 선생님 이제 말씀해 주실 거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 사례 중에서 관혼, 관혼은 이승에서의 일이고 상장례와 제의례는 저승에서의 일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뭐라고 쉽게 얘기하면 기차가 레일을 벗어나서 달릴 수 없고 물고기가 어항을 벗어나서는 살 수 없듯이 정말 우리 인생이 에, 이승과 저승을 같이 병행해 나간다라는 그렇게 이해를 해도 될까요?
예. 예, 그러게 성인이 말씀하시기를 생사는 일녀라고 그랬어요.
네. 네.
죽고 사는 한, 한 가지다.
네, 네.
예. 그래서 사람은 그 철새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꽃을 피워서 열매 맺고 결실을 맺어놓고 다시 지듯이 또 자연의 이치와 똑같은 것입니다, 사람이.
음. 네. 네, 네.
예. 예.
아, 참 마음이 좀 숙연해지는 그런 음, 시간이 <laughs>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그 한번, 예. 그 원문 한번 읽어볼게요.
네.
<clears throat> 상장예. 부모지상엔 최관 승령관구하며 삼일이식주가며 삼월이목하며 기십삼월 리연관하며 삼 년 이상 하나니 비종자 삼절자라 인자엔 가이 관기애언하며 지자엔 가이 관기이언하며 강자엔 가이 관기지언하며 예의 지지하며 의정지하나니 효자 제재 정부를 개 가득이 차련하니라. 아, 이 말씀은 예, 부모의 초상에는 삼배관에 수삼줄로 만든 관끈을 메고 엄집신을 신으며, 예, 이 말은 요즘 예, 상례를 보면은 그 상복을 착용하는데도 문제가 지금 많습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어, 옛날 우리 상, 제, 상례를 당했을 때는 에, 법도를 알아가지고 어, 무분별하게 아무 의복이나 착용하는 것이 아니고 어, 이 삼배 옷으로 만든 옷을 해 입었어요.
네. 네.
어, 그리고 삼배 옷이 없을 때는 예, 무명 흰 옷으로 예, 그 소복을, 소복이라고 그러죠.
네. 네, 네.
그런 것을 착용했는데 요즘 무조건 이 상, 그, 어, 장례식장에 가면은 무조건 상복을 검은 옷으로 착용을 해요.
네. 네.
이거는 예, 서양 문화가 들어가지고 무조건 그냥 입는 것으로 알고 무조건 그 내, 상 치료를 가면은 그 의복을 내줘요.
음. 네, 네.
어, 그래서 제가 바로 잡은 예도 많고 그러는데 우리의 전통 문화는 예, 상례에는 소복을 합니다.
네.
언제나.
네. 네.
예, 삼, 삼배 옷이 없으면 무명옷으로 이렇게 하얗게 입는 것이 어, 원칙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예, 그 짚신도 어, 그 왕골로 만들어 가지고 짚신도 만들어 신고, 어, 그, 그래서 삼 일이 지나면 죽을 먹으며, 그러니까 예, 그 이 말은 그 부모를 잃었는데 오직 슬픔이 예, 클 거, 크, 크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음식이 이 목에 넘어가지 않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물만 먹고서 그 삼 일이 지난 연후에 죽을 먹으며 삼 개월이 되어야 목욕을 하며, 정신이 없으니까 깨끗하게 할 정신도 없습니다.
음. 네.
그냥 예, 몸도 가눌 정, 가누지 못할 정도로 이르기 때문에.
네, 네. 음.
그래서 목욕 삼 개월이 되어야 목욕을 하며 일주, 그러니까 일주기, 즉 십삼 개월이 되어야 상복을 빨아 입으며, 그 상복을 그 빨아 입기도 어, 할 정신이 없으니까 그냥 일 년 동안에 그 상복 그대로 입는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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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삼 년이 되어야 대상을 지내는 것이니 연달아 이 세 가지 절도를 마치는 것이니라 라고 했고요.
네. 네.
그래서 어진 사람에게는 그 사랑을 볼 수 있으며 그 부모에 대한 지극한 그 사랑 볼 수 있으며 음.
네.
지혜로운 사람에게는 그 도리를 볼 수 있으며 그게 그 원, 원칙을 지키기 때문에 그 사람의 도리를 다하기 때문에 거기서 도리를 볼 수가 있으며 굳센 사람에게는 그 뜻을 볼 수 있나니 예절로서 다스리며 정의로서 바로잡으니 효자와 공경하는 아우와 정숙한 부인을 모두 얻어 살필 수 있는 것이니라.
네. 네, 네. 네. 음.
그래서 그 효자가 상례를 치르면은 이와 같이 그 사랑과 공경과 슬픔을 다 하는 것이 도리이니라라는 것을 예, 성현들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네, 시청자 여러분 시간 관계상 여기서 줄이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